안녕하세요. 발빠른 시황의 이석우입니다. 아, 오늘 드디어 삼천백 선을 돌파를 했습니다. 코스피 지수, 코스닥 지수도 전 고점대를 강하게 돌파하면서 주요 저항대를, 가장 힘들었던 저항대를 돌파를 합니다. 이제 남은 거는 삼천이백 선인데 이제 조금만 더 힘내면 되겠습니다. 모두 다 힘을 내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상승 출발해서 더 올라가서 마감을 하는 현상이 나타났었죠. 여기에는 결국에는 미국 시장 상승 마감, 특히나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급등 마감을 했고요. 그리고 나름 중국 증시도 뭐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그런데 일단 중요한 거는 우리나라에서 미국에서 새로운 모멘텀이 불어나고 있다라는 부분, 거기에 대한 시장의 반응이 뜨겁던 것 같습니다. 먼저 어, 미국에서 부양책 발표, 이것이 뭐 전 세계적으로 강한 모멘텀 거리를 형성하고 있는 것 여러분들께서 아실 겁니다. 그런, 그런데 의외의 흐름이 좀 나타났죠. 미국에서도 인프라 투자를 위해서 돈이 필요한데 그러면 어디에서 돈을 댈 거냐? 예전엔 채권, 그를 발행해서 돈을 끌어들여서 그걸로 했는데 그러면 적자 규모가 너무 커지니까 증세를 하겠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 그동안 수혜를 입고 급등했었던 대형 기술주들이 하락했는데 증세 문제 때문에 그랬던 거죠. 근데 증세가 딱 표면화 되니까 거기에서부터 지난 수요일이죠. 미국에서 대형 기술주들이 급반등을 합니다. 특히 반도체 지수가 급반등을 하면서 어, 악재는 노출, 그러면은 거기에서 올라가는구나, 이런 현상이 여전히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와 반대로 인프라 관련주가 어제 조정 보이고 오늘 초반에는 좀 조정 보여줬어요. 그런데 장 중반 이후 반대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대형 기술주 고점에서는 조금 밀리는 듯하고 경기 민감주는 저점에서 올라가는 듯한 그런 흐름을 주면서 마감을 했는데 대표적으로 한번 보시죠. 현대차 강하게 끌어올렸습니다. 장 초반 강하게 끌어올렸다가 약간 윗꼬리 달고 내려오죠. 그 반면에 두산중공업이라는 경기 민감주 보시죠. 어제 조정 주고 오늘 아침에도 조정 보이다가 장 후반에 올려붙입니다. 그러면서 소위 중립에 갖다 놓는 흐름으로 마감했다라고 보면 되거든요. 이거는 시장 전반을 보는 눈이니까 여러분들께서도 공부 겸사 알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더불어서 코스닥 지수도 뭐 전반적으로 아이티 소부장 종목들이 상승하면서 시가총액 크죠.
어제 상승 그리고 오늘 또 상승하면서 상승 추세 여전히 나타내고 있고요. 그러면 수급 동향 잠깐만 보겠습니다. 수급 동향, 거래소에서 외국인 기관의 쌍끌이 매수 쉽게 빠지지 않는 것 같은데 빠지더라고요. 그러다가 두 시쯤 제자리 갖다 놓는 흐름으로 마감을 했고요. 전반적으로 놓고 보면은 수급도 양호한 흐름, 어제에 이어서 쌍끌이 매수 상당히 고무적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다음 주 한번 기대해 볼 만하지 않은가라는 생각입니다. 다만 오늘 밤에 미국 증시가 휴장이죠. 그 부분 체크를 해야 되겠고요. 특징주로 오늘 전반적으로 놓고 보면은요, 대부분 종목들이 물량 소화 과정을 겪었습니다. 삼성전자와 현대차 이 두 종목이 시가총액 상위 종목이죠. 그래서 삼성전자 올라가니까 아이티 소부장 종목들이 올라가고요. 그리고 현대차가 올라가니까 기아차, 현대모비스, 현대위아 등 자동차 부품단도 같이 올라갔거든요. 이들 종목군들이 장을 끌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삼성전자, 현대차가 올라가니까 작년 십이월, 올 일월 초, 초 이때 상승이 또 생각나네요. 삼성전자만 가는 장, 현대차만 가는 장, 즉 다른 종목군들은 좀 오늘 쉬었다. 이렇게 전반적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특징주 한 종목씩 보죠. 역시 예, 현대차입니다. 아니, 삼성전자입니다. 삼성전자. 오늘 이 퍼센트 상승 마감했는데요. 내용을 잠깐 보죠. 씨티, 시티그룹이죠. 삼성전자 일 분기 기대보다 좋다. 목표가 십삼만 원. 즉 목표가 상향을 부르짖었고요. 그리고 일 분기 실적 기대감, 반도체 품귀 현상은 더 일어난다. 그러면서 반도체 대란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장비주가 오늘 급등했죠. 자, 그리고 또 삼성에서 미국에 간다고 하죠. 바이든 대통령이 아, 와서 좀 회의 좀 같이 합시다. 반도체 공급난 대책 논의에 초대를 받았어요. 이런 것도 다 긍정적인 요인이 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간밤에 얘기가 계속 나왔었어요. 마이크론에서 일본의 키옥시아, 이거 같은 어, 반도체 회사예요. 인수를 추진해서 덩치를 키우겠다라는 건데, 그러면은 상대, 즉 경쟁사 하나가 줄어드는 효과죠. 회파는 더 커지지만 그렇게 시장은 또 해석을 하더라고요. 이상한 시장이죠. 그러면서 여러 가지 긍정적인 요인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삼성전자 흐름을 놓고 보면은요, 어제 제가 말씀드렸을 때 예, 어제 상승 의미가 있다 그랬죠. 박스권 상단 딱. 그러면서 오늘 상승 출발해서 쭉 올라갑니다. 이제 다시 서서히 기지개를 펴는데요. 근데 한 번에 급등해서 여기까지 간다라고 생각은 안 합니다. 예, 일단은 뭐 중간중간 겹치는 부분이 있으니까요. 다만 이제 시작하는 흐름 안에서 긍정적으로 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SK하이닉스 마찬가지 맥락인데요. 하지만 박스권의 중단, 뭐 지수로 놓고 보면 삼천백 포인트죠. 예, 거기 만드, 맞고 떨어지는 것처럼 약간 밀립니다. 반도체 대장주라고 했는데 왜 약할까? 어저께 더 강했거든요. 그러니까 특별한 이유는 없다. 긍정적으로 보자. 이 정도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그리고 현대차 한번 보죠. 오늘 급등 마감했는데 여기도 많은 얘기가 나옵니다. 장 초반부터 얘기가 나왔는데요. 일단 가장 중요한 것은요, 삼월 판매량, 여기에 대한 얘기가 좀 많이 나왔어요. 삼월 판매량이 예상치보다 훨씬 더 좋게 나왔습니다. 특히 국내 내수 시장에서 더 많이 긍정적인 요인이 나왔고요. 그래서 각 증권사에서 레포트가 좀 쭉쭉 튀어나왔는데요. 그러한 요인이 장 초반 불러일으키면서 상승 출발했고, 그리고 장 초반에 또 구글 얘기가 또 나왔습니다. 네, 여기에는 어떤 얘기가 나왔느냐? 자율주행, 자율주행, 현대차 구글 합작사 설립인데요. 예전엔 전기차였죠. 그런데 요번에는 자율주행차에 대한 부분이 이슈가 되면서 또 올라옵니다. 아니 땡 굴뚝에 연기 날까? 이때도 그랬죠. 구글과 전기차 합작사. 요번에도 약간 그런 맥락으로 사실 무근이라고 하는데도 밀리지 않네요. 뭐 구글과의 비밀 협약, 뭐 이거에 대한 조심성도 분명히 있을 텐데, 하지만 사실 무근이라고 또 얘기를 했어요. 뭐 그러한 부분이 있겠죠. 논의는 분명히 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일주일 동안 말씀드렸던 것처럼요, 제자리 찾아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고요. 더불어서 기아차 위치로는 더 높죠. 오늘 상승폭은 낮지만 앞에 전 고점에 매물을 좀 받는 흐름인데 이 역시 긍정적인 요건 충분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뭐 전반적으로 조정을 보여서 얘기는 많이 있지만 뭐 매물 조정 받았다, 뭐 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특징적으로 자이언트 스텝이라고 신규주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죠. 오늘 예, 따상, 예, 따블 가고 또 상한가 갔습니다.
요거 한번 잠깐 볼까요? 메타버스 열풍탄 자이언트스텝 성공적인 따상 데뷔. 이게 어떤 회사냐? 예, 브이에프엑스 특수 시각효과 전문 회사예요. 근데 우리나라 코스닥 시장에 회사가 또 하나 있죠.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새로운 신규주에 대한 기대감, 그걸로 인해서 따상이 됐는데, 그런데 여기서 너무 큰 기대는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상한가 한 방 정도 더 갈 여력은 있지만은요. 아, 워낙 신규주는요, 여러분께서 많이 보시지 않으셨습니까? 과거에 빅히트도 그랬고요. 고점 친다고 생각하면 일단 매도하고 빠져나오는 것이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에요. 다만 초심자 같은 경우 아, 상한가 한 번 더 가면 되잖아 생각하고 잡, 접어들일 수 있는데, 거기에 대한 욕심은 조금 자제하는 것이 맞지 않을까라는 판단입니다. 오늘 금요일 이석우의 발빠른 시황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